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장 펩트론이요. 변동성 굉장히 키우고 있죠. 어제 일라이릴리와 기술평가 이십사 개월 연장 공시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까지 저점을 찍고 좀 변동성을 크게 가져가는데, 지금 거래대금도 오늘 삼천억 원 이상 터지고 있거든요. 오전장에만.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전체 삼 위 정도면은 시장에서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제외하면은 실질적인 일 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펩트론 지금 주가 조정에 굉장히 시장에 많은 관심이 자, 지금 쏠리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기서 저는 악재가 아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오히려 시장에서 이걸 오해해서 그렇지 이걸 따지고 보면은 이거 호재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기술적으로 볼 때 지금이 이 매수 기회인 부분이 있는데, 제가 지금 이 조정에 이 여러분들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을 켰으니까요. 만약에 여기서 판단 좀 안 서시거나 지금 이 시장의 오해로 내가 이걸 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손절을 해야 되는지 걱정이 되신다라고 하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판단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이 수익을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실 바랄게요. 일단 기술적으로 먼저 보시면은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는 항상 기회를 줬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펩트론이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자, 볼게요. 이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좀 그려보면 좀 삐뚤삐뚤한데, 자, 이렇게 그려보면, 자, 이렇게 볼게요. 자, 백이십일 선에 대이거나 부근에 오면 어떻게 돼요? 항상 주가가 반등을 이렇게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렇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최근에도 그렇고, 그래서 항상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대응하셨던 분들은 이 수익을 가져갔던 경험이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기술적으로 지금 다시 아래꼬리 달고 자, 망청 캔들이 나온 것 자체가 여기서 다시 한번 흔들고 매집을 강하게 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게 이번에 개미털기로 좀 보여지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공시가 어제 월요일날 나왔는데 이게 금요일날 홈페이지에 이미 게재가 된 내용입니다. 원래 이게 공시 대상인지 거래소에다가 협의를 했는데 안 해도 된다고 했었다가 지금 그 바람에 이제 홈페이지에 공시를 했다가 거래소에서 다시 자, 공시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공시를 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공시가 나오고 나서 일부 언론에서 좀 기술평가 종료 시점이 길어진다, 이 부분 때문에 본계약이랑 같이 좀 엮어가지고 이런 노이즈가 좀 발생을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 바람에 주가 변동성이 커진 거고. 그런데 이 시장의 이 공시 내용을 이거 오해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지금 홈페이지에 나온 내용을 보시면요. 자, 순조롭게 진행이 잘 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인비보 실험을 추가 진행을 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원래 십사 개월이었는데 이거를 지금 이십사 개월로 자, 늘렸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기존 물질에 대해서 연구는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런데 추가 신규 물질에 대해서 인비보 실험을 일라이릴리가 요청을 한 거고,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십사 개월로 연장 공시를 한 겁니다. 쉽게 말하면 어제 나온 이 공시는 연구 관련해 가지고 지금 관련된 공시 내용이고, 이게 본계약이랑은 지금 무관하다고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연구기간이 길어진 거고 본계약이 길어진 게 아니다. 그래서 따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십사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로 되니까 본계약도 십 개월 이상 지금 길어졌다라고 오해를 해서 시장에서 지금 이 헷갈리는 이런 부분 때문에 자, 주가 변동성이 나왔고, 엄밀히 말하면 지금 뉴스 같은 거 봐도 이 본계약 미궁으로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오히려 지금 좀 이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서 한번 좀 강하게 털었다. 그래서 기존 물질이 전임상이 끝나고 이제 데이터가 나온 거라면, 자, 본계약은 언제든지 체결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본계약은 일라이릴리가 지금 물질 선택에 지금 이 달려 있는 건데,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 일라이릴리가 해달라는 대로 지금 요청을 해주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임상 일 상이 일라이릴리가 마지노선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 전임상이 마무리된 물질에서 본계약이 나온다라고 지금 보면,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연구기간이랑은 본계약 시점이랑은 전혀 무관하다. 그래서 펩트론의 이십사 개월 연구 지속하겠다라는 소리는 이게 오히려 악재가 아니라 호재다. 왜냐면 지금 일라이릴리가 펩트론의 추가 물질 관련해서 요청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존 게 잘 됐기 때문에 추가로도 요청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물질에 대해서 이 신뢰, 그러니까 일라이릴리가 펩트론에 대해서 신뢰가 지금 더 많이 지금 쌓이고 있다. 그래서 기존 물질 전임상 끝났고 일라이릴리가 임상 일 상은 지금 해야 되니까 앞으로 이제 계약 관련해서는 곧 나오지 않을까. 아마 내년 상반기 이내에는 자, 나올 걸로 좀 보여지는데, 연말에 마지막으로 한번 털어줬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기존 거 잘 돼서 신규로 새로운 물질도 추가 진행하는 거라 이번 이, 이번 이 공시가 오히려 개인적인 생각에는 자, 이거는 호재다. 근데 이거를 자, 악의적으로 좀 흔드는 모습인 거고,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지금 이런 흐름으로 가면요, 저는 이거 독점 계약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좀 보여져. 지금 일라이릴리 입장에서는 이거 다른 경쟁사랑 아예 공유가, 공유할 수가 없는 그런 핵심 기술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현실화가 되면요, 지금 이 관련해가지고 그야말로 이제 대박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이전에 있었던 이 고점 삼십구만 칠천 원을 다시 한번 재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폭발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이제 육조 칠천억 원대긴 한데, 지금 이 계약이 체결이 되면요, 이거 자, 추가적으로 훨씬 더 많이 크게 상승할 겁니다. 여기서 자, 두 배, 세 배 가는 거는 저는 일도 아니다라고 좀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관련해 가지고 이게 해석이 좀 잘 안 되시거나 여기 좀 걱정이 되시거나 판단이 좀 안 되셨던 분들은 제가 이 관련해 가지고 내용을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대세가 나올 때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털면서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바이오 종목들. 이 펩트론도 일전에도 그죠? 이 하한가 갔었다가 자, 크게 한번 흔들어주고 다시 고점 높이면서 가고 막 그런죠. 그래서 지금 펩트론이 주가 조정폭이 지금 삼십 퍼센트 넘게 꽤 나왔기 때문에 전 여기서 이제 조정이 더 크게 나오기는 자, 쉽지 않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오히려 지금 앞으로 나올 지금 이 계약건이라든가 실적, 그 다음에 이 전망, valuation을 근거로 봤을 때 추가적으로 여기서 조정을 보이면 보일수록 오히려 저는 가성비가 더 좋아지는 자, 기회의 구간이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이제 말씀드린 부분에 있어가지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일라이릴리 입장에서는 지금 이 지지를 해야 되는 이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만약에 특정 구간을 깨버리면 지금 뭐 세력들도 다 손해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손해를 안 볼 수, 그러니까 보기 어려운 자리, 그러니까 승부를 볼 수 있는 자리죠. 그래서 여기서 조정 구간에서 어디서 지금 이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비중을 늘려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고 다시 상승할 때 본전에서 팔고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고점을 돌파하고 짧게 수익 보고 나온 게 아니고요. 끌고 가면서 얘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래서 제가 펩트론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앞으로 나올 일정들과 그리고 앞으로 나올 타임라인들, 그 다음에 트리거가 될 만한 내용들 같이 지금 공유를 이 드릴 텐데요. 이 매도 전략 같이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이 내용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자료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데 지금 이 신청하시는 거는 쉬워요. 이 영상 밑에 조회수 옆에 요 더보기란 있고요. 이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무료 신청 링크 있는데 요거 클릭하시면은 새롭게 창이 하나가 뜹니다. 이러면은 여기에 이용하실 혜택 중에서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최신 분석 자료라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뉴스에는 안 나왔지만은 지금 십이월 이일자로 최신 업데이트된 내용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드리는데, 지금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요 받아가실 번호, 이 필요하신 분들만 받으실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요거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종목명은 자, 펩트론이라고 쓰시면 헷갈리지 않으실 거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간단하게 문의사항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동의함 제출하게 하시면 끝이에요. 쉽죠? 그래서 지금 같은 시점에 여러분들 확인을 꼭 하셔야 되는 이런 핵심 내용도 있고, 여러분들 시간과 이 노력을 진짜 압축해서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알고 모르고가 이제 수익률 차이로 수익률이 자, 지금 완전히 이제 달라지는 결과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게 또 구글 폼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장점이 뭐냐면 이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유튜브가 무료죠. 그리고 굉장히 안전해요. 그리고 누락이 없습니다. 신뢰도가 높아서 번호만 틀리지 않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안전하게 누락 없이 누구나 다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대응 잘 하시고 이 수익 극대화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 이 중복으로 체크 가능하신 게 두 개 더 있는데 이거 둘 다 무료입니다. 근데 이 두 번째 거 보시면은 연말 주도주 골든타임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요. 지금 십이월 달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 게 뭐냐면 사실상 내년 이십육 년도 일월과 이월, 그러니까 내년을 이끌어가는 주도주가 지금 선별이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좋은 숫자를 보이고 있는 그런 주도주들, 그다음에 포트폴리오에 지금 퀄리티가 높은 종목들 세력들이 미리부터 자 판을 짜고 이제 재편을 하는 시점인데, 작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선, 방산, 원전에서 강조를 많이 드렸었는데 그때 한화오션도 그랬었고요. 한화시스템, 현대로템, 그 이후에 두산 에너빌리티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그래서 올해도 내년을 주도할 후보주들 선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매수 시점부터 해가지고 수익 극대화하는 그런 구간들 끌고 가는 매매 전략 같이 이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같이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요거 체크 같이 하시면 됩니다. 지금 진짜 기회예요. 그래서 텐버간 종목들 낮은 평단에 끌고 가시면은 지금 더 끌고 갈 수 있는 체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평단이 낮을수록 좋은 게 뭐예요? 흔들어도 여기서 내가 평단 위에서 흔들기 때문에 지금 이걸 끌고 갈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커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같이 체크하시면 되고, 그 꾸준하게 정보 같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거 세 번째 것까지. 그래서 시장의 중요한 이슈나 내용들, 중요한 호재 공시들, 트리거 될 만한 내용들은 거의 실시간급으로 같이 공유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요 필요하신 분들은 체크하시고, 그리고 핸드폰으로 신청하시는 분들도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영상 하단에 조회수 옆에 더보기 있죠? 그러면은 무료 신청 링크 클릭할 수 있고요. 여기에 필요하신 거, 자, 여기 필요하신 거 체크 체크하시면 되고, 받으실 번호 쓰시면 되고요. 종목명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동의함 제출하게 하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주가 조정에 여러분들 진짜 괴로운 수도 있으시지만 이런 부분을 이해하시면 오히려 좀 여유 있게 푸근하게 대응도 가능하시고, 또 이걸 지나고 나면 이 조정을 잘 견디고 지나고 나면 대응 잘 하시면 오히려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큰 수익으로 좀 여러분들이 이 연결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 그 과정에서 필요한 이런 근거가 될 만한 이런 내용들, 확신이 있어야 대응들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꼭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수익으로 연결하시길 정말 진심으로 이 응원을 드리고요. 그리고 내년에 이끌어갈 수 있는 주도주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좀 대응 잘 하셔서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시길, 좋은 선택하시길 정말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